프리마 팔 점 오 톤 후축 냉장 윙바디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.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프리마 팔 점 오 톤 후축 냉장 윙바디 팝니다. 프리마 차량 점검 ampersand 상품화 완료 차량 설명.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입니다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차종 프리마 팔 점 오 톤 후축 냉장 윙바디 트럭 연식 십육 년 일월 주행거리 구십육만 킬로미터, 마력 이백팔십오 옵션 수동, 무시동 에어컨, 메인형 길이 별표 높이 별표 폭 팔 엠 오십 별 이사팔 별 이사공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 가격 편하게 연락주세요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. 프리마 팔 점 오 톤 후축 냉장 윙바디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